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원입니다. 이제 집으로 왔습니다. 무사히 왔어요. <laughs> 야, 그러게요. 제가 고속도로는 약간은 제가 좀 약간 뒤에 차가 막 달려오는 게 막 무조건 달려야 되잖아요. 그게 너무 숨 막혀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좀 고속도로보다는 국도를 좋아하고, 근데 이제 초행길이다 보니까 일단 고속도로 탔는데 구미까지는 괜찮더라고요. 대구에서 조금 막혀서 그렇지 구미까지 잘 갔다 왔습니다. 역시 갔다 오니까 많이 좋네요. 그 요지가 따뜻한 마음으로 아이를 다 대해주고, 요새 애들 공부가 정말 힘들대요. 영어가 정말 힘들대요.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자존감을 세워주는 것이 정말 좋은 거라면서, 그리고 부모님들도 책도 읽고 그렇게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좋고, 이제 앞으로는 AI 시대잖아요. 이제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잘 적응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어디에 던져지더라도 애들이 적응할 수 있는 그 힘이 이제 애들이 살아갈 앞으로 미래의 그거 자산이라 하더라고요. 아, 그러게요. <laughs> 좋았습니다. 잘 갔다 온 것 같아요, 정말. 근데 좀 아쉬웠던 건 아무래도 주최 측이랑 이게 맘마미아랑 같이 하다 보니, 콜라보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후원사들이 일부에서 이제 막 이렇게 하거든요. 선생님께서 막상 이렇게 강의를 한 거는 1시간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. 그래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사진도 찍고 책 가지고 갔었거든요. 책도 사인받고. <laughs> 하여튼 어찌됐든 간에 너무나 감사합니다. 그러게요. 야, 새가 날아다니고 이제 또 달려갑니다. 아이들 밥 주고 오늘은 이제 저녁 수업이 있어요. 이제 블로그가 한 6회 정도 수업인데 오늘도 가서 열심히 들어야 되겠습니다. 지각하지 않도록 하려고 했는데 아이들 밥 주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됐어요. 아이고, 노란색 새가 날아갔어요. 방금 전에. 오, 특이한 새가 막 날아가고 있습니다. 야, 그러게요. <laughs> 남편이 어딜 그렇게 자꾸 가냐고 <laughs> 막 뭐라 합니다. 아이고야. <laughs> 그러게요. 아이고, 처음 이렇게 막 장거리로 간 건 처음인데, 아유, 그래도 무사히 갔다 와서 너무 행복합니다. 다음에 또 한번 도전해봐야 되겠어요. 계속 해봐야지 알지. 운전하는 건 무섭지 않은데 이게 새로운 길이다 보니까 약간 무섭고, 고속도로는 아까 전에 <laughs> 그 하이패스 카드, 제 하이패스 카드가 없거든요. 하이패스 카드 쪽으로 가서 그 막 어떻게 하지 하다가 서서 보니까 없더라고요. 그래서 패스를 해야 되더라고요. 패스하고 내릴 때 다시 또 글로 내려와가지고 <laughs> 아이고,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집이 좋아요. 공기가 다르다. <laughs> 정말 공기 좋습니다. 이게. 와, 죄송합니다. 구미 <laughs> 대구. <laughs> 아, 정말 여기 오니까 이 자연이 주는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. 그래, 모두들 <laughs> 그냥 <laughs> 바라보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들 즐거운 저녁 되세요. 안녕. 아이고, 저희 남편이 제가 뽑을 풀은 딱 놔뒀네요. <laughs> 아이고, 남편이 딱 이쪽 맨 가위만 뽑아주고 이쪽에는 옥수수 나고 있는데 이쪽에 아직 저보고 뽑으라고. <laughs> 아이고, 그래도 감사하네요. 맨 가위를 뽑아줘서. 맞죠? 깔끔하다. 이거 구분 지은다고. 어찌됐든 간에 예, 즐거운 저녁 되세요. 안녕.